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일상으로 먹는 식품에 첨가되는 첨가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미국이든 한국이든 우리가 일상으로 먹는 식품에 대한 규제를 엄격하게 하려고 애를 쓰지만 그게 규정대로 잘 지켜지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공식품에는 인공물질이 첨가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그 전문적인 면보다 실제 현실에 중점을 두고 말하려는 것입니다. 한국에는 식품위생법이 있고요. 미국에는 FDA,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그것을 우리말로 식약청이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 식품에 대한 관장을 하고 있죠. 가공식품의 경우 그 식품을 가공하면서 어떤 물질이 그 제품에 들어있는가를 제품의 표장에 표시하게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Nutrition Fact라고 합니다. 주성분, 색소, 방부제, 인공조미료 등등을 세밀히 표시하도록 되어 있죠. 일반 소비자는 그 성분 표시를 보고 그 제품을 사게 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고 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그 제품 성분에 설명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믿도록 식품관리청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 표시에 대하여 신빙성이 있느냐 없느냐는 바로 식품관리청에 대한 신뢰도와도 관련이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인간에 유해하지 않은 첨가물 종류와 첨가량을 당국에서 공식 발표를 하여 제조업자들이 이를 지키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나 제조업자가 식약청 당국과 결탁이 이루어진다면 제품에 표시한 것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당하는 것은 일반 소비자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식품관리 행정당국이 어떠한가에 따라 국민의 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제조업자의 철저한 위생관리와 규정을 확실하게 지켜나가는 양심이 요구되는 것이죠. 이를 위반하면 그 제품은 식품이 아니라 독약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제품은 그 표시된 것을 보면 완전 자연산으로 첨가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다고 되어 있는 것도 봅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유통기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유나 우유를 원료로 하는 식품은 유효기간이 매우 짧죠. 변질되기 쉬운 식품이니까요. 어떠한 식품이든지 가공식품은 첨가물을 넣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옳다는 생각입니다. 밀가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밀가루는 아주 눈처럼 하얗고 참으로 곱더군요. 그 밀이 원래 그렇게 하얀 것이 아니란 말이죠. 밀가루를 만드는 어느 공정에서 표백을 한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표백을 하려면 인간에 유해하지 않은 FDA에서 승인된 화학 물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유해하지 않다고 법적으로 보장되긴 하였지만 개개인의 체질에 따라 그 물질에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필요한 것이 바로 성분과 첨가물 종류며 함량 등등을 이 Nutrition Fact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해외로 수출하는 식품이나 식품 원료에는 이 첨가물이 불가피한 것이죠. 흔히 식당에서 많이 쓰는 MSG, monosodium glutamate, 즉 조미료이죠. 그 조미료의 경우에는 그 식당에서 얼마를 넣어 음식을 조리하였는가는 표시되어 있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당에 가면 으레 조미료를 넣을 것이라 예상해도 별로 틀리지 않다는 것입니다. 필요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조미료를 넣지 말라고 따로 요청하는 것이 좋겠죠. 안전하게 식품을 구입하려면 그 경작지나 제조 과정을 살펴보고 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